저는 수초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에이텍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에이텍이 오늘도 보시면 시초에 올라가는 것 같았지만 약간 약세를 보이면서 지금 2만원대 초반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오늘 나왔던 이 변수들, 특히 지금 김문수 측에서 나오고 있는 단일화에 대한 이슈들, 이게 진짜인지 이거에 대한 팩트, 그리고 상대 후보는 왜 테마주들이 급등이 나오는데 왜 지금 에이텍을 비롯한 이재명 테마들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결국 봐야 되는 거는 최근에 상대 후보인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먼저 평화홀딩스죠. 이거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자, 보시면 최근에 평화홀딩스는 뭔가 잘 올라가면서 최근에 6,000원까지 떨어졌던 주가가 9,000원대, 오늘 특히 10,000원대까지 11,000원대까지 올라갔죠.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지금 에이텍을 손절치고 이 평화홀딩스 같은 이 김문수 테마주로 갈아타야 될까요? 아니에요. 평화홀딩스는 오히려 여기가 최고점일 거고, 그리고 오히려 여기서 나가는 이 수급들이 다시 한번 에이텍을 비롯한 이재명 테마주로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오른 이유는 하나죠. 바로 이준석과 단일화에 대한 떡밥들을 지금 다시 한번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풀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 기대감을 올리고 있는데 이거 팩트일까요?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나왔던 기사들을 좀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김문수가 오늘 점심부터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 결국 토론회에서 말했던 게 있죠. 이준석과 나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뒀다. 그래서 이준석과 함께 하고 싶다라는 모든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런데 이준석이 그 말을 하자마자 손절을 쳤어요. 아니, 나 그런 고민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유언비어고, 오히려 국힘 쪽에서는 단일화 제안을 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로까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오늘 결국에 이준석 측에서는 친윤 쪽에서는 국힘 당권 줄 테니까 단일화하자 이렇게 제안까지 했다고, 말도 안 되는 지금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이거에 대해서 좀 실망을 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온 거죠. 그럼 결국 이준석은 이번에 김문수와 단일화를 할까요? 애초에 이렇게 폭로를 했다라는 거는 단일화 생각이 애초에 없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오늘 이제 여론조사죠. 자, 지지율을 보시면 어때요? 이재명이 애초에 50%고 김문수 36%, 이준석 6%예요. 자, 근데 이 둘이 단일화가 돼도 사실 이 50%라는 거를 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사실 김문수가 이번에 계속적으로 지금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예요. 애초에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승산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단일화 되지도 않을 건데 단일화 이야기를 꺼내면서 지속적으로 계속 지금 관심을 유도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렇게 흘러가면 남은 시간 2주 동안에 이제 평화홀딩스 같은 김문수 테마주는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반면에 이제 에이텍 같은 이 종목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얘는 조만간에 이번 주, 잘하면 이번 주대로 얘는 상한가를 가면서 호가가 딱 잠겨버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판 사람은 진짜 바보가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3월 달에 느끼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32,000원까지 갔던 주가가 22,000원까지 빠졌고, 여기서 결국에 손절한 사람 바보 만들고 이렇게 올려버렸죠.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린 거요. 불과 일주일도 안 걸렸어요. 이렇게까지 올려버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 안 올라간다고 매도하시면 진짜 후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계속 강조드리고 있어요. 제가 고점일 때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아니, 그럼 도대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매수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이번에 저랑 같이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 문자 주세요. 만약에 이재명 관련된 테마주들 언제 매도할지 말고 답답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256 제 핸드폰이거든요. 여기다 여러분께서 이재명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재명 테마주들 가장 중요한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뭐 관련된 뉴스들도 제가 보내드리는데 제가 여러분들 링크만 보내드리지 않죠. 보통 여기다가 제가 이러한 지금 내용들이 어떠한 팩트를 갖고 있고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제가 이런 것들을 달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혼자 투자하는 것보다는 분명히 판단하시기 수월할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나중에 이재명 테마주들 익절하고 내가 어떤 종목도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숫자 7 남기시면 실제로 제가 트레이딩하고 있는 것들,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한테 어떤 이유로 제가 추천드리고 왜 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따라오실 분들은 숫자 7 남기시면 돼요. 돈 내는 거 없어요. 제가 여러분 나중에 이재명 테마주들 다 급등 나오고 여러분들 수익권으로 바뀔 때도 제가 여러분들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어차피 무료고 따로 저 여러분들 텔레그램, 카톡방 이런 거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리딩방 자체 운영하지 않으니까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100% 다 문자돼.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는 여러분께서 판단하셔서 매매에 참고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아셨죠? 그래서 부담 없이 답답하신 분들이나 이번에 고가 어디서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이재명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그러면 결국 차트로 돌아가 볼까요? 최근에 거래량부터 먼저 좀 보여드리면 거래량 자체가 어때요? 최근에 진짜 100만 주 뭐 이렇게 터졌던 거래량, 그리고 4월 달에 400만 주, 700만 주 터졌던 거래량이 지금 19만 주 터지고 있죠. 특히 지금 애프터마켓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도 20만 주도 못 채웠다라는 거는 이거 결국에 하락이 나오는 게 진짜 하락이 아니다라는 거고, 결국 지금이 진짜 저가가 저점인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지금 여기서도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결국 지금 창구별로 봐도 어때요? 막 특정 창구에서 지금 매도가 쏟아지고 매수가 막 들어오고 있나요? 아니죠. 이 말은 결국에 지금 에이텍을 비롯한 이재명 테마주들 누군가는 지금 야금야금 줍되 분명히 지금 고점에서 매수했던 사람들 지금 손절 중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거래량 없이 하락이 나오는데 누군가가 지금 조용하게 그 물량들을 줍고 있고 결국 거기 따라서 이 매집이 끝나면 결국에 어떻게 될까요? 이평선 타고 이렇게 이쁘게 올라갈까요? 철저하게 호가 잠기는 식으로 이렇게 장 마감을 할 거예요. 갑자기 장 중간에 VI 걸리면서 쭉쭉 올라가면서 호가가 잠기겠죠. 이거 여러분들 안 올 것 같죠? 조만간에 올 거예요. 제가 지금 에이텍은 아니지만 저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동신건설이랑 저는 오리엔트 전공 이 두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데 사실 이 두 종목을 제가 100만 원 단위 투자한 게 아니라 1000만 원 단위로 각각 투자를 했어요. 근데 저도 사실 지금 둘이 합쳐서 거의 몇백 지금 손해를 보고 있지만 제가 매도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예요. 과거에 우리가 정치 테마주 데이터가 있잖아요. 대선 때마다 어떻게 수급들이 변해 갔는지. 그런데 결국 강세를 보였던 테마주는 하나였어요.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후보, 그 후보가 결국에 대선에서 이겼고 그 대선 이기기 직전에 급등이 크게 났다라는 거죠. 결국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돼요. 이 종목은 결국 5월 말 6월 달에 여러분 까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근데 분명히 여러분께서 또 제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이 주식이 올라가면, 주가가 올라가면 제 영상 더 이상 보지 않겠죠. 이제 걱정되는 게 없으니까. 그런데 그 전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 6월 2일까지 여러분들 이 종목이요, 무조건 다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종목이 6월 2일 날에 이 고점을 한번 막 피리침 막 찍으면서 넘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께서 이때 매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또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거예요. 이재명이 돼도요. 재료 소멸과 기대감이 더 이상 없으니까. 그래서 결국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나중에 제 영상 안 봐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분명히 어느 정도 5월 말부터 매도하겠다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항상 염두하시고 투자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결국 이재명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를 명심하셔야 되겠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언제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569로 이재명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